안녕하세요, 현치님들. 오늘도 돌아온 한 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. 자, 이제 여러분들과 십이월 삼일 일요일에 또 하루를 같이 한번 살펴볼 거고요. 좋은 또 일요일 되었으면 좋겠고 주말도 잘 마무리하시고 이제 막 시작한 십이월이잖아요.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기분 좋게 또 행복한 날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날이 또 많이 추운데 저도 관리 잘 해볼 테니 여러분들도 감기 조심하시고 관리 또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또 십이월 삼일 일요일입니다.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카드를 섞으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섯 가지의 카드와 선택지 중에서 나의 오늘 하루가 어떨까 생각하시고 끌리는 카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. 저와 같이 일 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번 분들. 자, 일 번 분들은 펜타클 오 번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 돈을 씀에 있어서 조금은 신중할 필요가 있다라고 보이고요. 금전적으로 좀 힘든 것보다도 마음적으로 힘든 게 좀 더 있을 수 있는 날입니다. 그래서 마음적으로 뭔가 외롭고 허전하고 혹은 또 여러분들이 좀 쓸쓸함도 느끼는 또 그런 하루가 오늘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도 보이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이 돈이 없다 보니까 뭔가 하지 못하는 것들도 생길 수가 있어요. 그런 것들 때문에 오늘 또 금전 좀 신경을 쓰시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요. 좋은 사람들과 함께 보내어 보거나 여러분들이 혼자 좀 만족스러운 하루를 보내는데 집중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뭔가 열심히 하는 것보다는 내가 좋아하는 걸 오늘은 해보시는 게 좀 더 좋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또 드릴 수가 있겠네요.
때로는 주변에서 여러분들을 귀찮게 하는 사람들이 따를 수도 있는데 그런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그냥 귀찮게 할 뿐이지 나쁘게 만들지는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무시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지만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또 외롭고 쓸쓸하다라면 어, 나와 좀 잘 맞지는 않더라도 오늘 곁에 두는 것도 좋을 거다 라고, 또 힘든 길을 같이 함께 하니까 어렵거나 힘든 상황을 또 이겨내면서 또 정이 들고 또 가까워지기도 하는, 그래서 평소에 싫었던 사람이 좋아지기도 하는 그런 날이 오늘 또 될 수도 있다라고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. 또 다리 접질리고 이게 다치기도 쉬운 날이에요. 그래서 미끄러운 거, 어, 특히나 또 아침에 움직이시고 또 뭐 운동하시는 분들 미끌리고 넘어지고 이런 거 조금은 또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번 분들. 자, 이 번 분들은 식스 펜타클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좀 없던 사정에서는 돈이 좀 생기는 날입니다. 여윳돈이 조금은 들어오는 날이고요. 금전적으로 좀 많이 아쉽지는 않은 날이 될 것 같아요. 좀 얻게 되는 돈도 좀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고, 돈을 쓰더라도 그게 나에게는 좀 돌아오지는 않는 돈이에요. 그래서 오늘은 돈을 쓸 때는 좀 주변을 위해서 그냥 내가 한턱 낸다, 그냥 기분 낸다, 어, 이렇게 생각하고 쓰시는 게 오히려 더 마음이 편할 겁니다. 그래서 돈을 쓴 것만큼 뭔가 받기를 원하면 그 받는 게 잘 안 되는 날이에요. 이제 그걸 또 염두를 해두셨으면 좋겠고, 내가 가진 것들이 정리가 되기도 하는 날입니다. 그래서 뭐 물건 같은 거 요즘 뭐 당근마켓도 하고 뭐 중고나라도 하고 때로는 뭐 부동산까지도 일요일임에도 불구하고 또 어느 정도의 그런 유동성이 이루어진다라고 보이니까 뭔가 내가 가진 것들을 팔려고 하면 오늘이 또 좋은 날이다 라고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또 양보하고 헌신한다라고도 말을 하는 것만큼 내 욕심을 채우기보다도 주변을 위해서 내가 또 배려해주고 여러분들이 또 한 발 물러서주기도 하는 그런 또 하루가 될 것 같고요. 주변 사람들과의 그런 소통적인 부분에서도 때로는 또 내가 양보를 받게 되기도 하는구나 라고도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서로가 서로를 좀 많이 배려해주는 그런 오늘 또 대인관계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도 보이는 것 같네요. 자, 그리고 삼 번 분들. 자, 삼 번 분들은 쓰리 소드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 금전적으로 좀 새어나가는 일이 있을 수 있다라고 보입니다. 또 쓰지 않아도 될 곳에 돈을 쓰게 될 수 있다라고도 보이니까 그런 부분 조금 더 염두를 하시면 좋을 거라는 느낌이 있고요. 상처받기 쉽다라고 말을 하는데 이게 사람 사이에서의 상처를 받는 것일 수도 있고요. 여러분들 입장에서 뭔가 또 날카로운 도구를 다루다가 뭐 신체적인 또 상처를 입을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걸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갑작스럽게 깜짝 놀랄 만한 일들도 따르고요. 심장 같은 거 또 이렇게 평소에 또 안 좋고 좀 빨리 뛰고 이런 거 너무 과격한 운동 같은 거 오늘 또 하시지 마시고 조금은 또 침착하게 여러분들이 또 차분하게 오늘 보내는 게 또 좋지 않을까. 이 카드 자체가 어렵거나 힘든 상황들이 지금 잘 이겨내고 있는 상황을 말해주고 있어요. 그래서 뭔가 잘 나아지고 있는데 이게 또 덧나서 잘 아물고 있던 상처가 벌어지지 않도록 조심하시는 게 좋으니까 뭔가 안 좋았던 일들이 잘 흘러가고 있는데 그게 더 커지지 않도록, 그게 더 안 좋게 흘러가지 않도록만 오늘 또 유지하고 집중하시면 오늘 하루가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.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던 금전적인 부분도 새어나가는 걸 틀어막지 못하면 큰 돈이 나갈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되도록이면 작은 돈부터도 좀 아낄 필요가 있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사 번 분들. 자, 사 번 분들은 나인 펜타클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금전적인 복이 아주 많다라고 보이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이 많은 복들을 주변과 나누기보다도 좀 혼자서 쓰는 게 좋을 수 있다라는 생각도 좀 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남들에게 많이 돈을 쓰는 것보다도 내가 누리는데 돈적으로 투자를 하는 게 오늘은 만족적인 게 더 클 거다, 이렇게도 보이는 것 같고요. 여유가 있고 자존감도 높은 날입니다. 뭘 하더라도 내가 할 수 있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드는 날이고요. 나를 위한 시간들을 또 많이 보내는 그런 날이 오늘 되지 않을까, 이렇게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자신감도 생기고 여러분들에게는 뭔가 작은 일부터 큰 일까지도 못 해낼 게 없는 또 기분 좋은 그런 하루가 오늘은 될 거라고 보이네요. 주변에는 또 게으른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답답해서 내가 직접 나서게 되기도 하는, 누군가에게 맡겨도 뭔가 속편히 있기 쉽지 않은 날입니다. 그래서 차라리 그냥 좀 귀찮더라도 내가 하는 게 시작부터 끝까지는 오늘 또 좋지 않을까 이런 말씀 드리고, 먹을 복도 많고 또 애정도 많이 받고 사랑도 많이 받는 날입니다. 근데 연애적으로 봤을 때, 연애나 이제 사람적으로 봤을 때 앞에 이제 게으른 사람이 있다 이런 말씀도 드렸었지만, 여러분들이 누구를 만나도 어떤 이성을 만나더라도 내 마음에 들어차지는 않는 날이에요. 그 사람의 장점보다는 단점이 좀 많이 보이는 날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뭔가 나를 만족시킬 수 있는 거는 오늘 나뿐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오늘 또 여러분들 스스로가 또 좋은 하루를 보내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는 것 같네요. 자, 그리고 오 번 분들. 자, 오 번 분들은 황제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좀 힘들거나 이런 기복이 좀 있을 수도 있어요. 일에 대해서도 잘 풀리다가 좀 힘든 역경도 있고, 다만 그런 역경이나 힘든 것들은 또 잘 이겨낼 수가 있는 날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끝까지 가면 내가 이긴다 라고 생각하시면 오늘 하루가 또 좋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또 드릴 수가 있고요. 성공에 가까운 날인 것만큼 여러분들이 뜻한 대로 일이 또 술술 잘 풀리고 잘 해결되기도 하는 그런 날이 오늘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세상의 이치를 깨우치고 뭔가 얻게 되는 결실이 있다라고 말을 하니까 오늘 여러분들이 또 뭔가 하나, 작은 걸 하나 하더라도 거기에서 뭔가 크게 터득하게 되는 것들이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뭘 하더라도 얻게 되는 어, 그런 것들이 또 있기 때문에 작은 것부터도 최선을 다해보시는 그런 날이 되시면 그게 작은 이제 결과를 기대했지만 의외로 또 큰 결과가 나타날 수도 있다. 이렇게도 보시면 되겠습니다. 감정적으로는 가족이든지 주변 사람이든지 좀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고마우면 고맙다, 좋아하면 좋아한다, 연애적인 부분 커플 사이에서도 그런 게 오늘은 아주 중요하다라고 보이니까 주변 사람들에게는 많이 이렇게 표현해 보는 게, 감정적으로 이렇게 그냥 꾹 참고 있는 게 아니라 좀 오랜만에 안부도 물어보고 말도 많이 해보고 이런 게 오늘은 또 좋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여러분들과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섯 장의 카드와 선택지 다 보게 되었고요. 또 오늘 하루의 흐름들이 결코 나쁘지는 않습니다. 나쁘지는 않은데 그 안에서 돈이라는 요소들이 좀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돈에 관련된 일들이 좀 따르고 그런 부분들이 의외로 또 해결되기도 하고요. 때로는 또 아껴야 될 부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. 그만큼 오늘은 뭔가 유혹을 뿌리치기 힘들거나 어, 너무 과하게 또 돈을 쓰게 될 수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 신경 쓰시면 앞으로 정작 뭔가 돈이 필요할 때 오늘 여러분들이 참았고 잘 또 이겨냈던 것들이 많이 도움을 줄 겁니다. 그런 걸 또 미리 생각해 두시고 오늘 금전관리 또 신경 쓰는 좋은 날이 되면 어, 낫지 않을까, 오늘 또 주말을 마무리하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네요. 자, 그래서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신 우리 또 현치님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.